현재 시각은 11시 45분. 화면 깨져. 어지러워. 46분 4초. 어지러워. 이러면 된다. 현재 시각은 11시 46분 12초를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고요. 이제 조금 있으면 24년이 되지요. <laughs> 저 자식이 지금 뭐라고? <laughs> 카톡 지금 뭐라고? 내가 잘못 본 건가? 괜찮으세요? 됐다. 네, 여러분, 2023년 계묘년이 가고요. 2024년 갑진년 청룡의 해가 왔습니다. 자, 그래요. 2023년은 어떠셨을지 모르겠지만, 모쪼록 2023년이 구렸다면 2024년은 야, 이 멀티가 되네. 예, 뭐 그렇습니다. 하는 일 잘들, 계획하신 일들 잘들 해나가시고 그래요. 혹시 퇴사를 하고 싶으시다면 여러분 그 마음은 접어두시길 바랍니다. 이제 앞으로 일자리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조금만 더 참고 일하시고 이제 또 다가오는 2024년에는 별일 안 하셔도 잘 버시고 <laughs> 건강하시고요. 행복하시고요. 건강하시고 안녕하시고 제가 덕담이란 거를 할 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덕담도 어색하네요. 또 감사하게 1월 1일이 월요일이네요. 우후. 네, 다들 푹 쉬시고 화이팅 하십시오. 저는 당분간 매일이 1월 1일일 테니까요. 구독을 안 하셨다면 이 구독 좀 해주시고요. 예, 주변에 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요. 특히 본인이 영향력이 있는 인플루언서시라면은 예, 사양하지 않습니다. 거절하지 않고요. 네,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고 본인이 있는 인맥을 총동원하여 저희 시청자로 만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거 자꾸 구독 안 하고 영상만 보고 가시는 분들 계시는 거 알거든요. 예, 1월 1일이잖아요. 버튼 한 번만 이렇게 딸깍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절, 큰절. 그렇다. 큰절 두 번 하면 안 되니까 한 번만. 예, 그럼 들어가십시오.